시들지 않는 꽃. 창문에 서성이는 봄 햇살이 수상하다. 어디서 한 움큼 봄을 데려다 놓고 저리 성화일까. 겨울과 봄이 뒤섞인 옷장에서 옷을 꺼내 입는다. 코로나십구에 묶인 외출. 한 달째 일상이 정물처럼 정지되었다. 유리문을 통해서 눈으로만 소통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바람과 햇살과 구름과 나목들도 액자에 갇혀 있었다. 헛걸음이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현관문을 급히 닫는다. 삼 층에서 보이지 않던 봄이 산수유나무에 다닥다닥 붙어있다. 성질 급한 꽃잎 몇 개는 매화나무에 매달려 활짝 웃고 있다. 칭찬받고 싶은 어린애 같은 햇살 너머로 아른거리는 그곳은 언제나 봄볕처럼 따사롭다. 곧 내 고향집에도 꽃잔디가 골목을 휘덮고 향기를 가득 피우리라는 생각에 그리움이 밀려온다. 엄마는 흙 묻은 손으로 울 안에 찾아온 꽃들을 정성껏 돌봤다. 불어 꽃을 심지는 않았지만 이곳 저곳에 터를 잡은 꽃은 살뜰하게 가꾸었다. 장독대 앞쪽으로 쪼르륵 핀 봉숭아와 키 작은 석류나무가 내 유년의 뜰에 생생하다. 허리 한번 펴지 않고 일을 해도 좀처럼 풀리지 않던 살림이라 한 뼘도 놀리는 땅이 없었다. 쌀이 빗자루로 대여섯 번 크게 빗질하면 수확하다 떨어진 깨알도 주울 수 있을 만큼 말끔해지는 좁은 마당. 그곳에도 툇마루로 걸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남기고 괭이와 삽으로 일궈서 먹거리를 심었다. 질긴 가난만큼 단단히 다져진 황무지 같은 땅도 어머니의 정성 어린 손길에 붓고추랑 가지랑 오이를 어김없이 내주었다.
앞집 화단에서 철마다 자라던 색색의 화초들은 그저 부러움의 대상이었다. 아빠의 막걸리 심부름을 다녀오다가 습관처럼 까치발로 담장을 넘어다 보았다. 그림책에서나 보았던 이름도 알 수 없는 화려한 꽃들이 참 예뻤다. 흠흠거리며 꽃향기에 취해 있다가 컹컹 짖어대며 달려나오는 검둥이에게 놀라 철퍼덕 주저앉기도 했다. 꽃이 가득한 그 집은 내 유년의 기억 창고에 백만장자가 사는 집으로 남아있다. 옆집 꽃향기에 주눅이 들었던 친정집이 꽃으로 화사해졌다. 자식들 장성하여 떠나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부터였을 것이다. 어느 봄날 고향집에 갔다가 깜짝 놀랐다. 집으로 들어가는 골목이 온통 분홍빛이었다. 우리 집 골목을 꽃잔디가 모두 차지한 것이다. 행여 밟힐까 조심하며 쭈그려 앉아 꽃을 살피던 엄마의 투박한 손이 햇살을 받아 더욱 도드라졌다. 그 옛날 상추 한 잎, 고추 한 개 더 따서 자식들 먹일 생각에 당신이 좋아하던 꽃 한 번 마음껏 가꾸지 못한 세월을 휘역하신 걸까. 꽃을 들여다보는 등이 그날따라 더욱 굽어 보였다. 꽃과 주름진 세월의 이질적인 조화가 마음을 흔들었다. 지은 지 반백년이 넘은 낡은 집에서 홀로 외로움을 감당했을 엄마의 숱한 날들이 아프게 짐작됐다. 자식들 걱정할까봐 조금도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얼마나 힘겨웠으면 골목길을 온통 꽃으로 채웠을까. 어머니가 키우던 그 꽃. 어머니는 흙먼지 뒤집어 쓰고 땅바닥에 엎드려서 작고 여리지만 화사하게 꽃을 피우던 꽃잔디처럼 한 남자의 아내로 사남매의 엄마로 꿋꿋이 사셨다. 병약한 몸이었지만 온 힘을 다해 생을 피웠다.
산책길 남향 언덕에 백목련 한 그루, 가지마다 앙담은 봉오리 끌어내민 하얀 꽃이 반갑다. 마스크를 벗고 한동안 올려다본다. 이제는 호미들 기력도 잃어 요양병원에 계신 어머니. 언제까지나 내 가슴의 어머니는 고향집 마당을 가득 채운 꽃잔디로 피어 있을 것이다.